눈물 났다.
이러니까 확실히
또 해야 돼, 후.
너무 예쁘다. 천만각이에요, 천만각. 안녕하세요. 오늘은 친구들과 함께 여행을 갑니다. 후지산 쪽으로 가고 친구들이 기다리고 있어서 빨리 가보도록 할게요.
여기까지.
와, 나 이렇게, 난 산수, 나 진짜 숲속인 줄 알고 걱정했는데 다행이다.
좋다. 와, 개 좋다.
너무 예쁘다.
콤비니가 없는 걸 좀 그렇다. 네, 야마나코고 바로 앞에다가 누가 잡았냐?
아, 분위기 좋은데? 손님이 없으면 좀.
아, 끝. 어때? 우와, 대박. 완전 크다.
그 가스가 아니네요.
근데 29도로 할까요? 30도 어때요?
28도 좋을 것 같아요.
대박이다. 뭐야? 어, 밥은 여기서 먹는 거야, 그러면? 여기 바베큐 저기 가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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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추우면 여기 들어와서 먹어도 되겠네.
그니까.
빨리 저기 뭐.
그 옷 갈아입고 갈까?
탄내 나죠? 어.
탐내 난다.
예쁘긴 하다. 신민수랑 좀 어울린다.
메리 크리스마스.
어울린다.
얼굴은 안 찍고 있어요, 일부러.
아, 나 진짜 웃기네.
어, 너무 예쁜데?
진짜 웃겨 죽겠네. 메리 크리스마스.
신기하게. 모자도 예쁘다니까 신났다.
아, 진짜. 왜? 아, 살짝만 이렇게 먹어야지.
진짜. 유튜브 나가도 되는 거야, 이거?
야, 근데 진짜
천만각이에요, 천만각.
괜찮은데 생각보다? 330엔짜리 치고는 괜찮은데?
아, 진짜 너무 눈물 난다, 진짜.
그니까.
너무 잘 어울려요.
야, 존나 맛있다.
와, 미쳤어, 미쳤어.
진짜 눈물 났다.
중요한 건 내 코드가 알아서 나 하나도 안 웃겨.
아, 진짜? 왜 안 웃겨요?
조금 조금씩 움직여도 괜찮아.
저는 웃긴 게 그러니까 좋은데 신기해요.
오.
난 신민지가 너무 신기해.
아, 진짜
여기 이렇게 사우나로 돼 있고요. 안에가 사우나라서 따뜻하게 <clears throat> 지금 되어져 있는데 물도 차가운 물도 나중에 사용하라고 이렇게 돼 있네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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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산타.
깜짝이야. 여기는 산타만 입장 가능합니다. 죄송해요. 부끄러우면 내 목.
아니 왜 산타복을 입고 계신 거예요? 왜 그러신 거예요?
이 애들은 잘 못하는데.
사우나가 이런 사우나야.
아, 이거 물을 이렇게 촥 하고 확 뜨거워질걸요?
아, 부어.
조금만 볼게.
와우, 대박.
아, 근데 34분이었으니까 지금 3분 지났어요.
34분.
지금 3분 지났는데 이렇게 더운 거야? 대박이다.
44, 딱 10분은 해야 돼.
완전 덥고.
응.
나 근데 좀 별로일 줄 알았는데 괜찮아.
겨울이니까.
그리고 딱 씻고.
너무 좋네요.
응. 아, 근데 여기서 땀이 나야 돼.
맞아요, 맞아요. 좀 있어야 돼.
지금 이 각도 너무 귀여운데?
이렇게 다 이렇게 해봐. 너무 섹시한 거 아니야?
지금 저희가 사우나 캠핑에 왔다가 사우나를 왔는데요.
누가 더 섹시할까?
사우나 안에서 이 산타복을 왜 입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laughs> 원래는 수영복을 가지고 오라고 했는데 아저씨 보시면 깜짝 놀랄 거예요. 산타복 입고 있는 거. 너무 야한 거 아니에요? <laughs>
이렇게.
오늘 저희가 캠핑에 왔는데요. 글램핑장? 글램핑장 맞나요, 여기?
네, 그럼
네.
지금 사우나에 이렇게 와 있고 오늘 재밌게 놀아보겠습니다.
예!
예! <laughs>
이제 저희만 들린 건가요?
응.
뭐 그러실 아쉽네.
아쉬운가? 아쉬운 거지.
딱 누가 문 열고 들어왔는데 딱 저희가 있으면 놀랄 거 아니에요.
그치.
자리 없네.
잘생긴 남자 있으면 헌팅하러 간다.
그러니까.
신이가 간다.
저 간다. 이 옷 입고 갈게요.
<laughs> 기모띠 기모링.
아, 조금 있네. 아, 조금 있네.
부글부글이다. 이러니까 확실히 딱 귀찮을까?
미안, 미안. 내가 잡고 아니, 근데 나 술 먹기 전에 슈퍼 한 번
아닌가?
땀나고 진짜 너무 좋아요, 여기 사우나.
더 갔다 와? 알아?
아니, 밥을 왜 굳이 먹을 필요가 있나요?
어.
기모찌!
아, 좋다, 좋다.
안 춥죠, 그렇게?
어, 안 춥다.
와, 씨, 땀 장난 아니야. 밖에서 보면 땀 장난 아니에요. 아니, 아직.
어, 진짜 장난 아니야. 땀 장난 아니야.
너무 예쁜데 뒤에도 너무 예쁘다.
형 등에 땀 흘리는 거 봐.
아, 등 땀 좀 찍어주시겠어요?
사진 찍어줄게. 응, 찍어줄게.
땀 보여요?
잠깐만, 가만히 있어봐. 응.
우와, 우. 지방에 다 가려졌어.
장난 아니야.
뛰어도 된다.
사우나를 다 마치고 목욕을 한 다음에 여기서 바베큐를 하겠습니다.
리세션 있을 텐데 형님이 안 가르쳐줘요?
고생하셨습니다.
가져가래.
고생하셨습니다, 산타.
메리 크리스마스.
산타걸들.
이 카드 사람이 있을 거란 말이야.
목욕하러 가요.
안 계신다.
의상 찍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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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새거.
아, 예쁘다. 어. <laughs> 오세요. 목욕하러 가요, 우리. 아, 밖에 너무 추워요.
불이 보여요?
<laughs> 제대로 됐다. 보시네. 진짜? 완전 귀엽다.
너 눈 깔아.
너무 예쁘다.